네, 박세현입니다. 자, 일단은 요 기사 그냥 보고 볼게요. 국민일보에 1300대 광풍 부는 오피스텔 막 샀다간 큰 코다. 제가 계속 얘기했던 거가 있어요. 오피스텔 관리 만만치 않다라는 거 알고 계시죠? 정말 위험한 게 이걸 수도 있어요. 자, 볼까요? 자, 오피스텔 매매 있어요. 어쩌고저쩌고 이제 3억 3천. 우와. 1095 12월 말까지 임대 중. 일단 이건 써져 있는 거고요. 오피스텔. 이게 도입된 거는 1985년부터 도입을 했다. 이게 기묘한 용어인데 1970년대까지 거슬러 올라가야 된다. 하지만 오피스텔이 한국 주거에서 등장한 것은 훨씬 뒤인 95년이다. 바닥이 난방이 되느냐 안 되느냐에 가지고 주택과 비주택을 가르는 것의 주요 잣대다. 바닥 난방. 자, 그러니까 보일러 돌린다 이런 얘기죠. 바닥 난방에. 자, 오피스텔에 쭉 이렇게 있어요. 그런데 바닥 난방 규제 변화. 88년에서 온돌 온수 난방 금지. 그러니까 온돌 온수 난방 금지. 이때는 안 됐어요. 그러면 따뜻한 물도 못 나오겠나? 근데 이거 삭제됐어요. 그리고 바닥 난방 자체가 2006년에서 50 이하만 가능, 85 이하만 가능, 120 이하 가능. 120이면 엄청 큰 건데. 우와, 여하튼 그럼 웬만한 건 다 들어간다는 얘기가 되는데요, 이제. 자, 아파트의 대체품화를 된다. 오피스텔 매매 가격의 추이 쭉 놓고 봤어요. 근데 서울은 계속 올라가고 있고 이런 식으로 도표가 좀 나와 있네요. 자, 오피스텔은 아파트의 대체 상품이라고 불린다. 왜냐면 확 밀어넣기가 좋죠. 단지형으로 이렇게 짓지 않아도 되는 거니까. 근데 또한 1, 2인 가구. 지금은 이제 사람들이 이제 1인 가구들이 늘어나다 보니 이런 경우들도 많이 나타나겠죠. 자, 오피스텔 분양을 하려고 막 이렇게 했다. 자, 근데 난데없이 1200대 1까지 올라갔다. 이게 왜냐면요, 수입을 이제 거기서 월세 수입을 보시겠다라는 것들 때문에 그러시는 거예요. 지금 보니까. 그런데 얘기도 있다 그랬지 않습니까? 보장해주고. 근데 리스크들이 많은 게 가장 큰 거 뭐예요? 일단 공실률. 그 다음에 문제 계속적으로 고장나는 것도 수리. 이게 안으로 났고 밖으로 빠진다, 깨진다, 뭐 이런 식의 말들하고 똑같이 접목이 돼요. 실제로 잘 하실 수만 있으면 돼요. 근데 제가 좀 아는 분들을 통해서 저도 이제 얘기를 듣다 보니 오피스텔을 하려면 차라리 한 대여섯 채 이상, 그러니까 한 채 갖고는 안 되고 여러 채를 사서 이렇게 하면 자기 이게 월세 수익 도는 게 된다라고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왜냐면 공실이 나도 그걸 다, 그러니까 원래 이제 몇 프로 이상은 그냥 공실 날 걸 예상, 리스크를 이제 안고 생각을 한다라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그냥 돌아가면서 그 수익을 다 낼 수 있는 그런 구조가 나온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근데 퇴직금 하나 가지고 그냥 뭐 이렇게 얘기하시겠다, 이거는 안 나오는 구조고요. 그러니까 돈이 돈을 번다라고 얘기하지만 적어도 어느 정도씩, 그때 그 판교 쪽에서 있었던 그 젊은이 같은 경우는 처음엔 분양권, 일명 딱지라고 하는 걸 가지고 막 했었다. 이제 한 채 사고 자기가 2년 거주하고 불리고 2년 거주하고 불리고. 이것도 재밌는 일이에요. 또 어르신들 중에서 이런 분들이 있어요. 이제 연세가 많으시니까 직장을 잡지는 않고요. 본인이 이제 신규 아파트 분양을 받아요. 이제 신청을 하죠. 신청을 하니까 당첨이 돼요. 그러면 거기서 살아요. 2년 정도 거주하고 몇 년 정도 거주를 하죠. 근데 들어가면서까지 아주 깨끗하게 하고 들어가요. 근데 나올 즈음 될 때는 더 깨끗하게 해놔요. 인테리어를 해서. 그러면 집이 더 잘 팔린다는 거죠. 그리고 자기는 살 만큼 살았고 또 다른 데를 또 분양을 또 받아요. 그러면 자기가 수익을 놓고 볼 때 여기서 얼마간의 수익을 이제 남겨서 팔아요. 요번 같은 경우는 상당히 좀 비싸게 좀 팔았지만 당연히요. 지금 몇 배 이상씩 올랐으니까. 그러면 이분 나이를 생각을 해보세요. 연세가 많으신 분이에요. 재밌는 일들이 벌어지는 거예요. 살면서 자기는요, 일은 안 해요. 일을 할 수가 없으니까. 그러니까 어떻게 하냐면 1년 단위식으로 볼 때 몇 천만 원씩의 연봉이 떨어지는 거예요. 이 사람이. 당연하죠. 살면서 더, 그러니까 이사만 자주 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서 살고 또 다른 데 가고 벌었잖아요. 그러면 그거만큼을 가지고 일부는 또 그걸 사용할비로 다 쓰고 또 나오고 월 한 300, 400 이상씩의 벌이를 그냥 연세가 많으신 그분이 거기서 나오는 걸로 또 생각을 하는 거예요. 부동산 재테크로만 보도요. 물론 그 외에 연금 나오는 건 또 별도고 그런 거는 뭐 거기다가 더 플러스해서 치지도 않고.